암세포만 딱 골라서 터뜨리는 그런 스마트 폭탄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상상만 해도 대단하죠. 오늘은 바로 그런 기술, 어쩌면 가장 고치기 힘든 암과의 싸움에서 새로운 희망이 될지도 모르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십육 점 이 퍼센트. 이게 대체 뭘까요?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무게, 그 절박함이 이 숫자 안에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건 바로 폐까지 암이 퍼진 대장암 환자분들의 오 년 생존율이에요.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여섯 분 정도만 오 년 뒤를 기약할 수 있다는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인 거죠. 바로 이 절망적인 숫자 때문에 과학자들이 어, 기존 방식으로는 안 되겠다, 완전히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고 결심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어려웠던 걸까요? 이 무서운 암을 치료하는 게 왜 그토록 힘든 건지 그 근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짚어보죠. 기존의 항암 치료는요, 말 그대로 융단 폭격 같은 거였어요. 물론 암세포도 죽이지만 주변에 있는 멀쩡한 세포들까지 전부 다 공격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정말 엄청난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고요. 뾰족한 치료법은 없는데 고통은 너무 크니까 뭔가 다른 부작용은 적으면서 효과는 확실한 그런 새로운 무기가 정말 정말 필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찾아낸 해법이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 RNA 스마트 폭탄. 이름부터 뭔가 대단하지 않나요? 이게 도대체 뭔지 지금부터 그 개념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비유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왼쪽 융단 폭격이 기존 항암 치료예요. 좋은 세포, 나쁜 세포 가릴 것 없이 다 공격하는 거죠. 그런데 오른쪽 스마트 폭탄은 어때요? 딱 암세포만 정말 귀신같이 찾아가서 공격하는 겁니다. 이 작은 차이가 사실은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죠. 모든 걸 바꾸는 핵심입니다.
그럼 이 스마트 폭탄 정체가 뭐냐? 바로 RNA micellle이라는 건데요. 음, 이걸 아주 쉽게 설명하면 알엔에이로 만든 초소형 배달 드론 같은 거예요. 알아서 착착 조립이 돼서 안에 치료제를 싣고 다른 데는 한눈도 안 팔고 오직 암세포라는 목적지를 향해 날아가는 거죠. 정말 똑똑하죠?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한 암세포 킬러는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레고 조립하듯이 만든다는데 그 설계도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연구진들이 이걸 레고 같다고 표현했어요. 우리가 어릴 때 갖고 놀던 그 레고 블록처럼 여러 RNA 조각들을 착착 끼워서 원하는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연하면서도 안정적인 구조가 나오는 거죠. 와, 정말 이해하기 쉬운 비유 아닌가요?
자, 이게 바로 그 레고 블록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기본이 되는 부품이죠. 자세히 보면 RNA 가닥에다가 젬시타빈이라는 항암제를 빡 붙여놨어요. 이게 벽돌 하나인 셈이고요. 이런 벽돌들이 수없이 모여서 전체 스마트 폭탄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약물 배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게 나옵니다. 바로 암세포를 향해서 강력한 원투 펀치를 날린다는 거죠. 공격이 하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첫 번째 펀치, 잽이죠. 항암제인 젬시타빈으로 암세포를 직접 때리는 거예요. 쾅! 그리고 이어서 바로 두 번째 펀치. 이게 진짜 결정타입니다. 암세포가 끈질기게 살아남으려고 서바이빈이라는 유전자를 켜놓거든요. 그걸 꺼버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공격도 하면서 동시에 상대방의 방어 능력까지 없애버리는 진짜 영리한 전략인 거죠.
물론 이 강력한 펀치가 아무데나 날아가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아주 정교한 유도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일단 몸속에서 잘 돌아다닐 수 있게 고무처럼 말랑말랑한 성질을 가졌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겉에는 암세포에만 딱 맞는 열쇠, 그러니까 리간드라는 걸 붙여놔요. 그래서 이 열쇠가 암세포라는 자물쇠를 만나야만 문이 철컥 하고 열리면서 공격이 시작되는 겁니다. 정말 스마트하죠.
자, 그렇게 해서 마침내 최종 병기가 완성됩니다. 안에는 강력한 폭탄, 젬시타빈을 싣고 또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는 교란 장치, 에스아이알엔에이도 넣고 겉에는 정밀 유도 장치인 리간드까지 딱 장착한 거죠. 이제 임무를 수행할 모든 준비를 마친 완벽한 암세포 킬러가 탄생한 겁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진 건 알겠는데 그래서 효과는 있었을까요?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제부터 쥐 실험에서 어떤 극적인 결과가 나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는요, 와, 진짜 말 그대로 드라마틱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왼쪽, 아무 치료도 안 한 쥐의 폐는 암세포 때문에 까맣게 변해버렸어요. 그런데 오른쪽, 우리 스마트 폭탄 치료를 받은 쥐의 폐를 보세요. 암 종양이 거의 다 사라져서 깨끗해졌습니다. 이 두 사진이 모든 걸 설명해주지 않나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 걸린 시간이 단 이십육 일이라는 거예요. 한 달도 채 안 돼서 폐에 퍼져 있던 암덩어리들을 거의 다 없애버린 겁니다. 엄청나죠?
이 연구를 이끈 페이시안 구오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독성 없이 아주 효율적으로 암을 치료하는 나노 입자를 만들었습니다. 스스로 암을 찾아가기 때문에 어떤 독성도 발견되지 않았죠.
바로 이겁니다. 효과는 최고인데 부작용은 없다. 이게 바로 이 스마트 폭탄이 가진 진짜 힘인 거죠.
자, 그럼 이 연구가 단순히 쥐 실험 성공했다 에서 끝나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이건 훨씬 더 큰 그림, 바로 알엔에이 의학이라는 거대한 미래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런 엄청난 결과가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이 구오 교수라는 분이요, 무려 천구백팔십 년대, 그러니까 학생이었을 때부터 알엔에이의 가능성에 주목했대요. 그리고 거의 사십 년 동안 한우물만 판 거죠. 그 끈질긴 노력과 시간이 쌓여서 만들어낸 결과물인 겁니다.
사실 구오 교수는 예전부터 이런 예측을 했어요. 의약품 개발의 역사를 보면 첫 번째가 작은 화학물질 약, 두 번째가 항체 치료제였다면 바로 이 알엔에이가 세 번째 거대한 전환점이 될 거라고요. 질병 치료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거라는 말이었죠. 그리고 지금 그 예측이 현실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번 연구는 그 거대한 변화를 보여주는 아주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RNA 조각들이 인류가 그토록 오랫동안 쌓아온 암이라는 거대한 벽을 무너뜨릴 그런 차세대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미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